제가 오늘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펀드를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고민을 많이 해왔거든요. 과연 인공지능 이게 기후에 도움이 되냐 마냐.
음.
근데 이제 지금 저의 판단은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고요.
아.
그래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인류의 미래를 결정할 핵심 키워드 꼽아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녹색과 디지털, 다시 말해 기후 그리고 인공지능이 아마 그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전방위적으로 뻗어나가는 인공지능 기술, 과연 기후위기 대응에 도움이 될 그린 히어로일지, 기후위기를 더 악화시킬 그레이 빌런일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은기환 한화그린히어로펀드 책임 운용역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이 한화그린히어로펀드 이 이름도 너무 귀에 쏙 들어오는데 이거 누가 이거 직접 지으셨어요 혹시?
아니요, 제가 직접 지은 건 아니고 이제 회사 내에 이게 공모를 했고 그때 저도 제일 마음에 들어서 들었을 때 아, 이걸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네. 아, 회사 내부적으로 공모한 거예요? 이 이름을? 아니면 내부적으로.
예, 맞습니다. 예, 예.
간단히 좀 이 펀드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떻게 구성되는지.
아, 예, 이름을 이제 콕 집어 말씀하셨으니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려보면 그 유명한 영화 어벤져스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영화를 보면 타노스라는 큰 적을 맞서 싸우기 위해 정말 수많은 몇십 명의 영웅들이 힘을 합쳐서 싸우잖아요. 마치 기후위기 대응이라고 하는 것도 타노스와 같은 큰 적을 뭐 태양광, 뭐 배터리, ESS, 전기차, 풍력 등 이제 모든 기후 관련 기술을 총동원해서 맞서 싸워야 된다. 이제 이런 차원에서 그린 히어로 펀드라고 이름을 지었고, 구체적으로는 그런 산업, 그런 기업에 굉장히 유망한 기업을 잘 찾아서 전 세계 상장 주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해외 주식에 주로 투자하고 있는 그런 펀드입니다.
네. 차장님도 히어로 역할을 하시는 거네요. 잘만 되면 이 펀드가.
아, 뭐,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 모두가 히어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여기 투자하신 분도 사실은 그린 히어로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네. 뭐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제가 오늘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펀드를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고민을 많이 해왔거든요. 과연 인공지능 이게 기후에 도움이 되냐 마냐. 근데 이제 지금 저의 판단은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고요.
아.
그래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이 어떻게 이렇게 그 펀드 매니저로 이제 출발을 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기후에 관심을 이렇게 갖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업을 하다 보면 이제 세상이 돌아가는 걸 좀 많이 봐야 되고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러던 중에 2018년에 이제 1.5도 특별보고서를 알게 됐고, 그 내용을 이제 보니까 이 내용이 장난 아닌 거예요.
네.
아마 뭐 이 내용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실 것 같은데, 뭐 탄소 중립이란 말이 이제 거기서 나왔고, 2050년 탄소 중립.
그래서 이제 이거를 찬찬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경제적 풍요를 누리고 있는 것이 산업혁명 이후로 탄소 배출을 했던 것에서 이렇게 좀 풍요롭게 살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거를 바꿔야 된다고 하면 이건 이제 경제적인 충격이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투자와 금융시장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더 공부를 하게 되고, 아, 이 펀드까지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이렇게 논리적인 귀결입니까? 아니면 시장에서 보니까 그래도 이 그린 쪽에 기업들 이런 쪽에 좀 시장이 앞으로 커질 것 같다, 돈 벌겠다 이런 걸 좀 보신 건가요?
네. 그런 전망도 어느 정도는 있었지만은 사실은 아예 이제 제 입장에서는 사실 투자를 할 때 굳이 특정 어떤 주제에만 국한할 필요는 없거든요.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해선 그런 제한을 둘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가장 큰 바는 결국에 모든 산업이 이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으로 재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제 저의 펀드를 이제 평가하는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뭔가 테마의 펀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저는 결코 테마라고 생각하지 않고 모든 기업, 생존할 수 있는 모든 기업이 생존한다면 그것은 다 그린 히어로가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제 기후 문제가 그만큼 큰 문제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의 대부분이 다 그린 히어로가 될 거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어쨌든 오늘의 이제 인터뷰의 주제는 AI입니다.
네.
그래서 하여간 AI는 뭐 하루가 다르게 이게 뭐 변화의 속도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AI 가장 지금 최신의 경향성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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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제가 이제 뭐 관심은 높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AI 전문가도 아니고 그리고 이 AI가 시시각각 바뀌고 있어서 아마 이 방송이 편집해서 나갈 때쯤 또 뭐가 새로운 게 나올지도 모릅니다.
네. 네, 무슨 그래요. <laughs> 네.
예, 근데 굉장히 그 진보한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건 사실이고요. 근데 그게 가능하게 된 것은 결국 반도체 성능 덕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스마트폰을 포함하여 PC 이런 것이 가능하게 된 것도 뭐 무어의 법칙이라고 하는 반도체 성능 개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인공지능을 이끌고 있는 건 이 무어의 법칙이 아니라 이제 엔비디아의 가속 컴퓨팅, GPU를 엄청 때려 넣어서 하는 이 가속 컴퓨팅이 성능이 압도적으로 이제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이 지금 현재 우리가 눈앞에 펼쳐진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의 그 개선 속도 또한 한 2019년에서 2024년을 이렇게 놓고 보면 2019년만 하더라도 뭐 미취학 아동 수준이었다라고 봤을 때 지금은 이미 고등학교 졸업생 내지는 대학교 정도까지 거의 한 3, 4년 만에 거의 10,000배 정도의 정확한 숫자는 제가 까먹었습니다만 하여튼 그 정도의 성능 개선이 지금 있는 상태고요. 지금의 성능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3, 4년 뒤로 예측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정도의 성능 개선을 따라간다라고 하면 27, 8년이면 이제 흔히 얘기하는 뭐 AGI, 일반 인공지능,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인간과 거의 동등한 수준의 능력을 모든 분야에서 갖출 것이라고 하는 그 시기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엔비디아의 GPU 가속 컴퓨팅이 이렇게 많이 알려지기 전만 하더라도 AGI가 뭐 몇십 년 뒤에, 30년 뒤에 뭐 이런 식으로 올 거라고 전망을 했으니까 오지 않을 거라고 많이 봤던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최근에 개선 속도를 보니까 이제 임박했다는 거고, 그거를 넘어서면 이제 인간을 뛰어넘는 지능도 2030년 이내에는 도래하는 것이 매우, 매우 유력해졌습니다.
어허. 이 뭐 올해도 이번 폭염에 또 뭐 지금 폭설까지 오고 뭐 이제 이래 폭우도 막 이제 경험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네.
이런 AI의 기술 개발이 앞으로 기후 재난을 예측하고 그래서 피해를 줄이는데도 직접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 여기에 대한 거는 혹시 좀 보신 게 있으세요?
예, 이거 굉장히 제가 최근에 확인한 사례 중에서도 좀 놀라울 만해서 좀 공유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래요.
예. 기상 예측에서 지금 현재는 슈퍼컴퓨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 슈퍼컴퓨터가 에너지를 굉장히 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는 별개로 이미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기후 재난이 점점 빈번해지고 이제 변동성이 더 커진다라고 하잖아요. 그 예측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예측을 해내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삶을 대비하면 아무리 비가 많이 오고 뭔가 뭐 폭염, 그 폭설이나 폭우가 내리다 하더라도 대비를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의 그 뭐 FourCastNet이라고 하는 자체 그 GPU를 사용한 인공신경망 그 예측 모델로는 과거의 슈퍼컴퓨터가 예측하지 못했던 그 폭염 사례를 과거 2018년 알제리 폭염 사례를 예측해내기도 했었고요.
하고,
근데 심지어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폭염 사례를 예측했을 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용량이 기존 슈퍼컴퓨터 대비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뭐 정확히는 시간이 10분의 1만 걸렸다고 하는데, 이제 그게 그 에너지로 이제 환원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기존의 슈퍼컴퓨터의 기상 예측보다 AI로 하면 에너지도 적게 쓰고 더 정확하고 더 그 재난 상황을 예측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기후 재난이 빈번해지는 상황에서는 이건 정말로 이것 때문에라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게 결국 AI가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활용될 수 있는 좋은 사례네요.
예, 슈퍼컴퓨터 대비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요. 결국 이거 생각해 보면 이런 AI의 급속한 정말 한 5년 전만 해도 상상 못했던 수준의 이런 급속한 발전이 우리 다 알다시피 이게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필요로 하고 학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또 사용할 때도 전기를 많이 필요로 하는 이게 엄청나게 전기를 이제 소비하게 된다는 관점과 동시에 또 AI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시키고 최적화시킨다 이런 식의 얘기들도 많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 양쪽에 이렇게 일견 좀 상쇄되는 상충하는 이런 거대한 흐름에 대해서 우리 차장님은 어느 쪽이 어느 쪽을 능가할 거다. 뭐 이게 잘 쉽지 않은 그런 질문입니다만 어떻게 좀 예측하십니까?
네. 사실 단기적으로는 수요가 워낙 빠르게 증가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일정 부분 마이너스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인공지능이란 이 기술이 갖고 있는 잠재성인데, 사실 지금 우리가 기후위기 대응을 하기 위해 온실가스 줄이자고 수십 년 동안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잘 아시듯이 지금 아직도 피크를 보고 있지 못하고 여전히 배출이 많이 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이 기후위기 문제를 깨닫고 나서 이게 왜 이럴까, 왜 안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 이 인간의 어떤 근본적인 미래에 대한 대비를 좀 소홀히 하는 이런 인간적인 그러한 것을 고려해 봤을 때 결국 기술이 충분히 성숙하지 않으면 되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시안적인 사고, 태도. 아.
예, 그리고 실제 우리 지금까지 좀 그래도 감축해온 성과를 따져봐도 태양광, 풍력, 이제 배터리, 전기차, 한다면 뭐 히트펌프 정도까지 이미 상용화된 기술이 있는 것만 가능했지 그렇지 않은 쪽에선 거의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음.
아직도 갈 길이 매우 멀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공지능이 그 아직 기술이 성숙되지 못한 거를 더 가속시켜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앞서 아까 제가 뭐 초지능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초지능이 뭐 된다고 그러면 뭐 박사급 인재가 수십만 명 쏟아져 나오는 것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그 기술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탈탄소 기술 혁신을 촉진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예, 최근에도 UC 버클리에서 뭐 COF999라고 하는 이 탄소 포집 새로운 물질을 발견했다라고 합니다.
네. 음.
뭐 아직 이제 발견이니까 상용화는 좀 따져보긴 해야겠습니다만 어쨌거나 그 물질을 발견함에 있어서도 인공지능이 굉장히 큰 공헌을 했다라고 실제로 밝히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아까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인공지능의 현재의 방식은 굉장히 에너지 소모가 큰 방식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한계인데 이 에너지 소모가 다 전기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고 다행히도 인간은 탈탄소 할 수 있는 전력 생산 기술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최근에 어떤 결론에 이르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그 탈탄소 기술 문제들을 다 전력을 탈탄소하는 문제로 환원해주는 것이 지금 인공지능 역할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자율주행이 인공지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뭐 전기를 이제 자율주행을 하면 전기를 좀 더 쓸 수는 있으나 내연기관차를 전기차로 바꾸는 것조차도 아직 완벽하게 지금 빠르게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자율주행차는 100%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내년 내후년부터 우리가 목격하게 될 상황은 그냥 자율주행 때문에 모두가 전기차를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공지능이 전기차 전환을 빠르게 하는 것이고 또 자율주행이 되면 차량의 소유가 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차량 제조 자체가 줄게 되는데 차량 제조에 들어가는 철강에서 탈탄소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철강 생산이 줄기 때문에 또 온실가스 배출 줄고 심지어 이제 미국에서는 단거리 항공도 굉장히 비중이 많거든요.
음.
사실 이 자율주행이 되면 일부 단거리 항공도 대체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하는 그러한 비행기 사용보다는 자율주행차로 전기로 가게 될 것이다.
예. 자율주행 전기로, 예. 예. 항공도 지금 탈탄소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과거에 탈탄소가 어려웠던 여러 분야들을 뭐 탄소 포집 아까 말씀드린 거 포함하여 다 전기를 조금만 쓰면 해결할 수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다행히 전기를 많이 쓰긴 하나 이 전기를 우리는 탈탄소 할 수 있다.
전력 부분만 우리가 탈탄소를 해내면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논리적으로 이제 그렇게 충분히 추론이 가능할 것도 같으면서도 또 사람들이 이 자동차에 대해서 특히 제가 주변에 보면 이 남성들이 자동차를 소유하고 싶다.
네.
그리고 나만의 자동차 막 이런 거에 대한 그 어떤 그 이 애정이랄까 이런 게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자율주행 그러면 앞으로 내가 필요할 때만 차를 쓰면 되니까 굳이 뭐 차량 공유를 해도 되고 이렇게 소유가 필요 없는 시대에 그러면 그만큼 이제 철강 소비도 줄어들 것이다.
뭐 그럴 수 있죠. 예. 네.
이게 조금 과도한 낙관주의 아닌가. 이제 이런 식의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아, 그거는 예. 뭐 제가 이제 자율주행 전문가는 또 아닌데 최근에 중국에서도 자율주행이 굉장히 급속도로 좋아지고 있는 걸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소비자들이 자율주행이 되는 차를 구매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 중인데 최근 한두 달은 그 중에서도 자율주행에 조금 더 특화된 그러한 모델이 성장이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의 어떤 성향, 그 선호 체계도 바뀔 수 있다.
네. 네.
기술에 따라서.
네, 이거를 경험을 해보면 거의 다 여기에 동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직 이걸 경험을 안 해보다 보니 막연하게 운전이 즐거워하는데 이거를 뭐 운전을 좋아했던 수많은 사람들도 실제로 경험하고 나서는 내가 그동안 운전을 왜 한 거지? 뭐 이런 반응들이 실제로 이제 인터넷이나 뭐 이런 SNS 상에서 공유가 많이 되는 걸 저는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요.
예, 충분히 가능성이 네.
제가 한 5년 전에 이걸 가지고 학교에서 한번 여러 분야 교수라고 좀 토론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공대 교수들은 앞으로 10년 내에 이 길에서 직접 운전은 불법인 일리걸한 시대가 올 수 있다.
네. 네.
다 자율주행으로 바뀌니까 이런 지적을 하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
네. <laughs> 예.
사람들은 자기가 운전하고 자기가 가고 싶은 길 가는 거에 대한 욕구 너무 강하다. 이제 이런 반박이 막 갑론을박을 했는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자율주행의 맛을 들이면 생각이나 어떤 선호가 좀 이 기호가 바뀌게 될 것이다라고 보는 거군요.
네. 예. 뭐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런 사람들도 꽤 있는 걸 알고 있고요.
그래요.
예.
그래요. 이 인공지능이 이렇게 하여간 발전을 하긴 한 너무 속도가 빠르다.
아, 예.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가는 게 옛날 왜 닷컴 버블 막 이런 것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아, 예, 맞습니다.
이거 너무 과도한 거 아니냐. 실제 시장이 또 한 번 이렇게 조정 과정을 거치지 않겠냐.
예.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 뭐 투자의 세계에서는 뭐 그런 일은 뭐 항상 있는 일이니까 뭐 그렇긴 합니다만 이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늘 있는 일이죠.
왜냐면 이제 미국이 좀 앞서 있긴 합니다만 바싹 경쟁하고 있는 상대가 중국이고 이 AI 자체가 사실상 안보 기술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사실 이 안보 기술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나라 전 세계가 예를 들어 핵무기가 이제 약간 이제 대칭적으로 균형을 맞추는 걸 그래도 최선의 목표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AI와 관련한 어떤 그 경쟁력이나 이런 안보 기술의 격차가 특정 어떤 독재 국가가 압도적으로 우월하게 될 경우가 사실 이제 인류에게 굉장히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경쟁을 국면을 생각해 봤을 때는 뭐 이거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빠른 속도로 하는 것이 전 다행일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어떤 뭐 여러 가지로 인공지능이 이제 멈출 수 없는 그런 대세라고 했을 때 어떤 면에서 좀 이런 어떤 정부 정책의 변화랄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네. 아, 인공지능에 대해서요?
네.
우리나라가 지금 인공지능의 경쟁력이 뭐 저뿐만 아니라 특히 인공지능을 직접 하고 계신 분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인터뷰나 이런 걸 종합해 봤을 때 상당히 열위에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쭉 말씀드렸던 건 주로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전력이 부족하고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뭐 중국과 경쟁하고 이건 거의 이제 최첨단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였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예를 들어 인공지능을 하기 위한 그 기본 반도체 인프라조차도 뭐 미국의 어떤 특정 기업이 뭐 몇십만 개 가지고 있다.
네.
우리나라는 2, 3천 개 가지고 있다. 최근에 이제 알려지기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고, 만약 지금이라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국가의 기본 핵심 안보와 보안과 필요한 인공지능을 할 수 있는 그 인프라를 먼저 구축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인 것 같아요. 물론 그거 하면 에너지가 필요할 테니 당연히 그거에 따른 이제 에너지는 재생에너지로 조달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인데, 일단 우리나라 AI 정책 관련해서는 일단 그 인프라 구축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그게 기초 인프라 자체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다.
예, 반도체 그 엔비디아 반도체 뭐 H100이든 이번에 나온 블랙웰이든 뭐 가장 우선적으로는 그 미국의 다른 빅테크들이 구매를 하고 있어서
한마디로 경쟁력이 부족한 건가요? 우리나라.
뭐 경쟁력이라 말하기도 힘들 정도 많이 격차가 벌어져 있긴 합니다.
음. 그래요.
예.
자, 그러면 하여튼 이 많은 사람들이 이 AI의 생각하는 미래, 특히 너무 전력 소비가 많아지고 그러면 결국 탈탄소 실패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두려움, 그래서 이거 뭔가 좀 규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특히 뭐 이런 기후나 이제 생태제를 우려하는 이런 분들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아.
이런 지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라.
뭐 사실은 이제 아무래도 오늘 주제가 이제 기후랑 AI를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AI가 기후 또는 생태 관점에서 미치는 영향에 이제 집중해서 답을 드리는 건데, 사실 AI는 이 외에 사회나 뭐 고용이나 경제적으로 정말 저는 사실 이제 아기를 키우는 입장에서 교육도 엄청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 문제도 엄청 큽니다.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이것대로 우리가 인류가 지혜를 맞대어서 이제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은 생태나 기후 관점에서만 이제 보자면 진짜 그나마 쉬운 게 전력 탈탄소화가 제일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기술이 예, 뭐 철강을 탈탄소화하는 것이나 뭐 항공을 탈탄소화하는 것보다는 전력 생산을 늘려서 전력을 탈탄소화하는 문제를 우리가 푸는 것이, 그러니까 문제를 바꾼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래서 오히려 해결 가능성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DR 같은 것도 사례가 되겠네요. 그죠?
예, 플러스 DR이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전력 수급을 가장 최적화시켜서 추가적인 그러한 막 전력 뭐 공급 이런 발전기 건설하지 않아도 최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뭐 이런 거 그죠?
예, 역시 잘 이해하고 계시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사실 전력망에서도 이미 AI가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 이미.
지금 우리가 뭐 석탄이나 가스, 원전 중심의 이 전력망보다는 분산화된 전력, 또 그 분산화된 전력이 또 기상이나 같은 이런 변수에 좌지우지 되고 있다 보니 마치 우리가 뇌에서 이 뭐 그 호르몬의 이런 분비를 해서 내 소화 효소도 언제 잘 배출하고 수면을 어떻게 하는지 모두 다 뇌에서 관장하잖아요. 이것을 연상하면 이제 전력망이 훨씬 더 복잡해지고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걸 통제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라는 이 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뭐 테슬라도 그렇고 이 전력망과 관련된 모든 회사들이 ESS 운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인공지능을 기본으로 다 그 관리하는 툴로서 제공을 하고 있어서 어찌 보면 인공지능 없이는 이제 전력망 운영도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요. 지금 말씀하신 그러한 AI의 어떤 이 전력망에서 활용 이런 거는 사실 우리나라가 반드시 가야 될 길인데 아직 전력망도 제대로 못 깔아서 지금 굉장히 고전하고 있어서 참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차장님 말씀 들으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죠. 예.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은기환 한화그린히어로펀드 책임운용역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